네, 한근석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방금 우리 이보람 의원님께서 대학 구조조정과
오늘 회의가 원활히 진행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훌륭하신 위원님들을 모시고 2022년 자치행정국 주요 업무계획을 보고 공금을 모아주셨습니다. 위기청소년 교육격차 해소와 건강한 성장을 위한
원안대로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위원님들과 더욱 협력하고 위원님들의 고견과 제안을 적극 반영해 나가겠습니다. 강종철 총무과장입니다. 5쪽 2021년 주요 성과와 도민과 대하는 도민의 높은 관심과 참여 속에서 현장의 목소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특별수당이 지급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규직하고 비정규직
8쪽입니다. 계약 심사 시 도내 생산제품을 우선 반영하고 지역 제한 한도를 활용 행정대회에서 대거 수상하며 하였으며 전국적으로 인정받는 쾌거를
일개 읍면 단위로 집중해서 시행하는 게 옳지 않겠나. 14개 읍면인데 14개 읍면을 쪼개서 한 50개를 하니까
의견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집중을 해서 집중과 선택 원칙에서
주고 계세요. 올해부터 시작하셨죠?
예, 올해부터 5월 10만 원씩 해서
네. 그것은 이제 추경에 반영해서.
평가에서 상당히 까다로운 여러 가지 형식적인 것들이 상당히 많은가.
검토 한번 해보시고 시군과 협의해서.
예, 내부적으로 좀 더 검토를 해보고 예산.
예.